안녕하세요. 유기농 농사짓는 아나 김수미입니다. 저는 오늘도 사과 적과 작업을 하러 왔는데요. 잠깐 사이에 이 알들이 쑥쑥 커버려서요. 빨리 적과를 해줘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속도가 <laughs> 나지가 않아요. 이거 봉지를 씌워야 할 시기는 다가오는데 이 적과 작업을 빨리 끝내야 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적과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사과밭에 미생물을 너무 많이 줘서요. 민들레들이 아주 상추보다 더 연하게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를 오늘 저녁에 무쳐 먹어보려고 지금 동생이 뜯고 있습니다. 새콤달콤하게 무쳐놓으면 엄청 맛있겠네요. 맛있겠다.
엄청 연해. 시금치보다도 연해. 그만 뜯을까?
너무 많다. 조금만 해먹자.
안 됐다.